그리고 기관 세력들은 오월 동안 부채 한도 이슈를 주가 조정의 명분으로 삼을 것이지만 사월부터 계속 말했듯 부채 한도 이슈는 정치적인 문제일 뿐 주식시장과 본질적으로 관련 없는 단기적인 노이즈입니다. 은행 문제와 마찬가지로 부채 한도 문제도 단기적인 노이즈일 뿐이니 너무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투자를 기록하는 구호개미입니다. 지난주는 연휴 전부터 개인적인 약속이 많아 시황을 잘 체크하지 못했는데 에프오엠씨, 애플의 실적 발표, 고용보고서 발표 등 굵직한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에프오엠씨가 발표되기 전부터 시장의 이슈들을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에프오엠씨 이후 잠시 조정을 보인 미국 증시는 노동시장이 타이트하게 나왔음에도 금요일에 애플의 실적을 명분으로 강하게 반등했습니다. 시장에는 은행 문제, 상업용 부동산 문제, 부채 한도 상향 문제가 계속 남아있고 증시가 오를 땐 우려감이 완화됐다고 말했다가 증시가 내릴 땐 우려감이 커졌다고 말하는 등 증시의 움직임에 끼워 맞추면서 해석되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금리 전망, 은행 문제, 부채 한도 문제 등 몇 가지 이슈에 따라 주가는 등락을 반복하며 횡보했고 한 달이 넘도록 박스권에 갇혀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월요일 미국 증시는 중요한 지표 발표나 새로운 이슈는 없었고 화요일 진행될 바이든과 매카시 하원 의장의 부채 한도 협상과 수요일 발표될 씨피아이 물가지수를 기다리며 관망하는 장세가 나와 보합세로 마감했습니다. 티큐큐큐는 영 점 팔이 퍼센트 상승하며 이십팔 점 사사 달러로 마감했고 스윙 계좌에서는 여전히 롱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단기 계좌에서 티큐큐큐가 이십구 달러가 넘어가면 분할 매도하려 했는데 처음 롱 포지션을 취했을 때 예상했던 것보다 시장이 오래 횡보해서 벌써 삼 주째 홀딩하고 있습니다. 현재 나스닥은 한 달이 넘게 이어온 박스권 상단에 머물러 있는데 이번 주 부채 한도 협상과 물가지수 발표를 명분으로 슈팅이 나온다면 수익 실현해보겠습니다. 월요일 미국 증시를 자세히 살펴보면 지난주 이슈가 됐던 팩웨스트 뱅코프와 웨스턴 얼라이언스 뱅크는 계속해서 진정세를 보이고 있지만 케이비더블유 지역은행 지수는 월요일에도 마이너스 이 점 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월요일에 프리장에서 삼십 퍼센트 넘게 상승하며 시작했던 팩웨스트 뱅코프는 장중에 상승분을 대부분 반납했고 지난주 목요일부터 급등해 이 점 사팔 달러의 바닥부터 백 퍼센트 넘게 상승한 팩웨스트 뱅코프는 계속해서 변동성을 보이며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팩웨스트 뱅코프가 단순히 기관들의 공매도와 숏커버링으로 인해 변동성을 보이는 것을 보며 사람들은 주가가 내리면 은행 문제가 심각하다고 말했다가 주가가 반등하면 위기가 진정됐다고 말할 것입니다. 늘 말하듯 단순히 매수와 매도에 의해 움직이는 주가를 보고 사람들은 명분을 끼워 맞추며 일희일비할 것입니다.
팩웨스트 뱅코프와 웨스턴 얼라이언스 이슈는 단기적인 노이즈일 뿐이니 여러분은 보통의 개미들처럼 이슈에 흔들리지 않았으면 합니다. 은행 이슈 이외에도 부채 한도 협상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려 합니다. 화요일 매카시를 비롯한 의회 지도자들과 바이든이 부채 한도 상향 관련 회의를 앞두고 맥코넬 공화당 상원 원내대표는 미국이 디폴트를 피할 것이라고 확신하면서도 해결책을 찾는 것은 자신과 케빈 매카시 하원 의장에게 달려있다고 바이든에게 직접 말했다고 합니다. 유월 일일 재무부 부채 만기일이 다가올수록 부채 한도와 관련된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 세력들은 오월 동안 부채 한도 이슈를 주가 조정의 명분으로 삼을 것이지만 사월부터 계속 말했듯 부채 한도 이슈는 정치적인 문제일 뿐 주식시장과 본질적으로 관련 없는 단기적인 노이즈입니다. 은행 문제와 마찬가지로 부채 한도 문제도 단기적인 노이즈일 뿐이니 너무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은행 문제, 부채 한도 문제와 더불어 상업용 부동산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계속 나오고 있으며 최악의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다는 전문가들의 비관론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모두 주가 등락에 따라 끼워 맞춰지는 이슈들에 불과하고 시장은 자기 갈 길을 잘 가고 있습니다. 시장이 얼마나 빠르게 회복할지를 결정하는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연준이 유월에 금리를 동결할지와 언제 금리 인하를 시작할지, 물가가 잡히고 연준이 금리 인하를 시작하기 전에 경기 침체가 오지 않을까 하는 문제입니다. 현재 많은 참여자들이 유월부터 금리 인상이 멈추고 구월부터 금리 인하가 시작될 거라 전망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금리 전망은 은행 문제 같은 시장의 노이즈와 계속해서 발표되는 여러가지 경제 지표에 따라 손바닥 뒤집듯이 바뀌며 변동성을 보일 것이고 주식시장도 그에 따라 변동성을 보일 것입니다. 물가가 얼마나 빨리 잡혀서 언제 금리 인하가 시작될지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다만 확실한 것은 앞으로 주거비 하락이 물가지수에 반영되기 시작하면 씨피아이나 피씨이 하락세는 가속화될 것이고 결국 물가는 잡히고 연준은 금리를 인하하기 시작할 거란 것입니다. 연준이 언제 금리를 인하할지, 그 전에 어떤 약한 고리가 터져 시장이 얼마나 큰 조정이 받을지는 모르나 사람들이 말하는 대폭락은 오기 힘들 것이고 미국 증시는 작년 말부터 시작한 우상향을 계속 이어갈 거라 생각합니다. 지난주에 주식 생각하지 않고 친구, 가족, 여자친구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이번 주 일상으로 돌아왔는데 에프오엠씨 회의, 고용보고서, 은행 문제 등 시장의 이슈를 일일이 신경 쓰지 않아도 시장은 자기 갈 길을 알아서 잘 가고 있음을 또 한 번 느꼈습니다.
이번 주 또한 부채 한도 협상, 물가지수 발표 등 이슈로 인해 시장은 변동성을 보일 것이지만 이런 단기적인 노이즈에 집착하지 않고 봄비가 온 뒤 맑아진 봄날씨를 즐기며 한 주를 보내려 합니다. 여러분도 너무 주식에 집착하지 말고 여유롭고 느긋하게 소중한 일상을 보내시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앞으로도 구오개미의 투자 과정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미국 증시나 투자에 대한 의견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